공급되는 주택은 투룸형인 전용면적 삼십칠 제곱미터부터 쓰리룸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주택까지 넓은 평수의 다양한 주택이 공급됩니다. 공급 위치는 교통이 편리한 역 근처에 공급되는 역세권 주택으로 주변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렴하게 공급되며 월 임대료는 팔만 원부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인천지역 본부에서 주관하는 전세형 신혼부부 매입임주택 모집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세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공급되며 이번 모집은 인천 이외에도 경기 서부지역 다섯 곳도 같이 공급됩니다. 전세형 매입 임대주택이란 다양한 계층에게 현생활 도심 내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엘에이치에서 기존 주택을 매입하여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재임대하는 임대주택입니다. 모집하는 지역은 인천, 부천, 광명, 고양, 김포 등 다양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총 천백이십사 명을 모집합니다. 다음 지도를 보며 김포 지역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김포 지역 매입 임대주택은 김포 골드라인 주변에 위치해 있는데요. 사십이형의 작은 면적부터 팔십사형의 큰 면적까지 다양하게 공급되며 임대보증금은 주택 목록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김포 팔십사형의 임대보증금은 일억 팔천만 원의 월 임대료 이십만 원 초반으로 공급되며 상호 전환이 가능하며 보증금 십만 원당 약 이백팔 원의 월 임대료가 증가하며 보증금 구천만 원을 낮출 경우 월 임대료는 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증가합니다. 전환이율은 연 이 점 오 퍼센트이며 이는 이 점 오 퍼센트의 금리로 대출을 받는 효과이며 본인의 사정에 따라 대출과 상호 전환 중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더 작은 면적의 오십구 제곱미터의 아파트 전세가를 확인해보면 전세가가 삼억 원대의 월세의 경우 백삼십만 원인 점을 보면 매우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일 면적을 보더라도 전세가 사억 원대의 월세로는 보증금 일억 원에 월 백삼십만 원이나 되기 때문에 김포 지역의 전월세로 거주하실 분은 해당 매입 임대주택을 선택하시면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신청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 부모가족, 일반 혼인 가구 등 다양한 부부 계층이 대상이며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세대의 자산 기준은 일, 이, 삼 순위의 경우 자동차 가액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이며 총자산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 사 순위의 경우 삼억 사천백만 원 이하이면 됩니다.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금액은 해당 표에서 확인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입주 선정 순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순위의 경우 태아를 포함한 미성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이거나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이 대상이며 이 순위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가 대상입니다. 삼 순위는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혼인가구, 사 순위는 일반 혼인 가구입니다. 신청 접수 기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하여 시월 육일 오후 네 시에 마감하니 해당 기간을 잘 숙지하시고 놓치는 일 없도록 주의 바랍니다. 순번 발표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이후 안내되며 계약 체결일은 개인별 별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공고의 매입 임대 관련 문의는 공삼이팔 구공 육공육공으로 문의 바라며 기타 임대주택 관련 문의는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인천본부에서 주관하는 신혼부부 매입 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